아들, 사랑하는 아들. 뭐? 추석 때 온다고? 아니야, 아니야, 오지마, 오지마. 엄마 추석 때 바빠. 엄마가 조상님들 인사 다 하고 왔고 엄마 집에 없을 거예요. 사랑한다, 아들. 어? 엄마 좀 바빠서 그럼. <laughs>
아유, 저는 소주인데. 이거 왔네. 이거 뭐야? 해초무침. 어머, 이렇게 전복이 음료가 나온 거야? 스테이크? 이거 밥 비벼 먹었나? 어머나 세상에. 아이고, 이거 너무 편하겠다. 전복 절편? 아, 저렇게 말렸구나. 아들, 택배 받았네. 아유, 이번 명절에 바빠서 못 온다고? 아유, 그렇게 바쁘니? 이거 전복 말고 뭐 다른 건 없니? 응? 아이고, 전복 좋은 거 나도 알지. 아유, 고맙지. 우리 아들이 보내준 건데. 이게 그렇게 좋다고? 이거 먹으면 확 젊어진다고? 근데 아들, 아이, 요즘 많이 바쁘지? 아, 근데 있잖아. 옆집 병태네 엄마는 아들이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들, 아들! 아이고, 우리 아들이 오면 요 옷 입고 요 뻗쳐 입고 같이 댕길라 그랬는데. 아휴, 아휴, 그래도 우리 아들밖에 없네. 응? 엄마 고생할까봐 이렇게 다 완제품으로 보내주고. 이게 뭐야? 전복 스테키? I love? 아, 눈에 좋아서 아이구나. <laughs> 세상에, 나 살다 살다 전복으로 음료수 만든 거 처음 봤다. 아유, 내가 좋아하는 전복장. 뭐야, 응? 버섯도 들었고. 비타민이 들었나? 새콤하고 고소하네. 아유, 내가 또 이거를 그냥 넘어갈 수가 없네. 응. 딱 한 잔만 마셔.
딱이네. 행복해.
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, I can see what comes my way, and I'm always lost. There's nowhere else to go. All I do is fall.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. Giving up is all that I can. Surrender to you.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.
엄마야, 뭐셔? 누구냐 넌?
이거 먹으면 확 젊어진다고?
아싸! 이게는 땡 잡았네. 아, 어머머머, 내 정신 좀 봐. 그 전복회사 이름이 뭐라고? 다시마. 다시마 전복수산? 그래, 고맙다. 수고하렴. 다음에 꼭 함께하자. 엄마 좀 바빠서 그럼. <laughs> 가자.